여러분, 오늘은 여행룩 알려드릴게요. 여행 갈 때 들뜬 마음을 안고 막 컬러풀한 원피스랑 모자, 가방 이런 거 메고 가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컬러가 많이 들어가면 살짝 촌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행 갈 때 우리가 좀 예쁘고 세련되게 코디하는 법이랑 아이템 추천까지 모두 제가 해드릴게요. 여행 가시기 전에 이 영상 보신다면 분명히 도움 되실 겁니다. 일단 첫 번째, 가방이 제일 중요해요. 여행 갈 때 가방이 왜 가장 중요할까요? 우리가 가방을 많이 싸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코디 측면에서 중요합니다. 컬러를 무채색으로 하는 게 좋아요. 너무 디테일이 많거나 색상이 있는 가방은 웬만하면 피해주세요. 코디하기가 너무 어렵다. 그러면서도 방수가 되는 게 좋을 수 있겠죠. 젖으면 또 안 되기 때문에 소재가 그래서 가죽보다는 나일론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백팩이랑 슬링백 많이 가져가는데 배낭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오스프리 좋아요. 여기 가격대가 조금 있기는 한데 완전 배낭 전문 브랜드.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소재가 메쉬 소재가 많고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게 지퍼가 많은 게 중요하거든요. 여행 갈 때 지퍼 많은 가방이 정말 실용적입니다. 물론 단기 여행, 장기 여행 조금 다를 순 있지만 여행 기간별로 또 여기 배낭 크기도 선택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더라고요. 만약에 나 해외 직구도 괜찮아 하신다면 파타고니아의 더플백 같은 것도 예쁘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20대 초반 때 여행 갈 때는 막 캐리어에 짐 바리바리 싸고 이렇게 다녔는데 여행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배낭 매는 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거의 캐리어 없이 배낭만 가지고 갑니다. 근데 나는 무조건 바퀴 달린 캐리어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쉽게 구할 수 있는 건 샘소나이트. 저도 집에 새 거 몇 개 있는데 한 번인가 두 번 쓰고 저기 발코니에 넣어놨어요. 내구성도 좋아요. 근데 샘소나이트가 살짝 비싼 감도 있긴 해서 제가 지금 캐리어를 지금 산다? 한다면 아메리칸 투어리스트 브랜드. 여기는 한 진짜 100년 전에 미국에서 시작한 브랜드인데요. 샘소나이트가 인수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샘소나이트보단 가격이 합리적인데 품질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서 내구성이나 이런 게 좀 더 가볍고 디자인도 트렌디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캐리어를 지금 산다 한다면 아메리칸 투어리스트 구매할 것 같아요. 자, 이제 가방 다 고르셨나요? 가방이 제일 중요하긴 하지만 또 먼저 고르는 거는 바지부터 먼저 떠올리는 것 같아요. 왜요? 주로 비행기 타고 여행 많이 가시잖아요. 저는 국내 여행 주로 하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또 뒤에 알려드릴게요. 나 비행기 탈 거다 하시는 분들은 뭐 가까운 곳은 한 두세 시간, 미국 같은 데는 한 14시간, 막 열 몇 시간씩 걸리잖아요. 바지가 막 조이면 몸에 진짜 무리가 갑니다. 특히 고혈압, 저혈압 있으신 분들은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저도 비행기 타면 다리가 진짜 코끼리처럼 붓거든요. 그래서 바지를 입을 때는 꼭 저지 바지를 입거나 비행기 장시간 탈 때는 원피스를 꼭 입고 갑니다. 저지 바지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스포츠 브랜드에서 살 수 있고 스포츠 브랜드 아닌 브랜드에서 살 수 있고, 스포츠 브랜드다 한다면 보통 뭐 나이키, 아디다스 이런 브랜드를 입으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는 더운 나라로도 여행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바지 같은 경우에 완전 심플한 디자인이면서 땀 배출이 좀 잘 되는 거를 찾게 되더라고요. 이런 바지는 여행 갔다 와서 또 운동할 때도 입기 좋으니까 나이키 가보시면은 드라이핏 시리즈가 있어요. 디자인 심플한데 땀 배출 되게 빨리 되고 신축성 좋은 소재라서 더운 나라 여행 가신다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언더아머의 힛기어. 여기 힛기어 기술이 좀 다리도 시원하게 해주고 또 신축성이 사방으로 돼 있어서 활동을 많이 해야 되는 나라로 간다, 뭐 캠핑 주로 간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나 고강도 운동 바지 필요했다 하시는 분들도 좋아요. 아니 근데 이런 스포츠 브랜드는 뭐 땀 배출 잘 되긴 하지만 스타일리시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일상복 같으면서도 퀄리티 좋고 시원한 브랜드 라코스테 괜찮습니다. 여긴 또 근본이 테니스복이라서 소재도 진짜 좋은데 너무 스포츠 브랜드 바지 같지도 않아. 그러면서도 편해요. 그래서 여행 바지로 괜찮습니다. 중년분들이 만약 여행 바지 찾는다면 라코스테 괜찮아요. 썸머 밴딩 팬츠 이런 거 괜찮네요. 아니 근데 라코스테는 좀 비싼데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자라에 가시면은 저지 팬츠도 괜찮은 거 많고요. 아니면 챔피언 이런 데도 여행할 때 입기 좋은 바지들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디하기도 쉽고 시원하면서 편안한 바지들 찾을 수 있습니다. 자라의 조거 이런 것도 발목 많이 조이지 않고 살짝만 조거 스타일이면 활동할 때 되게 좋고 편안하거든요. 이런 뭐 저지 바지나 여러분이 트랙 팬츠 입으실 때는 위에 살짝 긴 걸로 덮어주면 스타일 살리면서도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린넨 소재를 골라주신다면 통풍 잘 되면서 여름에 여행하기 되게 좋습니다. Wioe에서 린넨 니트가 이번에 또 나왔더라고요. 제가 봄에 여기 블라우스를 정말 잘 입고 다녀서 소개도 했었어요. 너무 편하고 예뻐서 지금도 자주 입습니다. 근데 여기 린넨 니트가 또 눈에 들어오길래 소개해드릴게요. 이런 니트는 여러분 뭐 수영하러 가시는 분들 수영복 위에 수영복만 입고 돌아다니기 민망할 때 걸치거나 아니면 일상복으로도 너무 좋아요. 엉덩이 살짝 가리는 기장인데 소재 완전 린넨. 안에는 비치입니다. 시스루예요. 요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캡 내장 나시 입으시면 되고 아니면 저처럼 지금 누드색 브라나 블랙 브라 이렇게 매치하셔도 예뻐요. 지금 입고 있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또 가을에는 이런 거 레이어드해서 입기 좋아요. 막 셔츠랑 이런 거랑 가격도 착하니까 이것도 추천드릴게요. 나는 근데 더운 나라로 여행 가는 게 아니야 하시는 분들은 가벼운 오버사이즈 자켓을 트랙 팬츠에 걸쳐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들 오버사이즈 자켓 뭐 하나씩 있으실 텐데요. 제가 또 매장 가서 얼마 전에 보니까 시티브리즈 오버사이즈 자켓들 예쁜 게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거 팬츠에 자켓 요렇게 추천드리고 자켓 걸치실 분들은 트랙 팬츠에 자켓 걸치시는 게 좋습니다. 부츠컷 바지도 좋아요. 자켓 입으실 분들은 부츠컷 트랙 팬츠.
바지도 소개해주세요 하신다면 저번에 소개해드린 모노크롬 부츠컷 팬츠 있는데 그거를 이제 오버사이즈 블랙 자켓이랑 매치해서 여행룩으로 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챙길 것도 많은데 코디도 복잡하다, 그래서 난 원피스 입으려고요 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저도 원피스는 무조건 챙겨갑니다. 여러분, 원피스를 입는다면 바다를 가건 해외를 가건 조금 통풍이 잘 되면서 많이 짧지 않은 게 좋아요. 그래야 여행할 때 매무새를 이렇게 만지지 않고 편합니다. 이런 Giemar 썸머 롱드레스도 괜찮다. 근데 기장이 살짝 긴 감이 있어서 이런 스타일인데 기장만 살짝 짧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색상, 질감이 좋아서 가져왔어요. 이런 원피스에다가 모자를 딱 쓴다고 상상해보세요. 모자 다들 가져가시죠? 여행 갈 때 하나쯤 무조건 가져가야지. 더운 나라라면 해 가리기용으로 가져가야 되고, 더운 나라가 아니더라도 막 오랫동안 비행기 타거나 차량 이동하면 또 머리 망가지니까 여러분 모자 하나는 꼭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입을 옷을 체크하고 그 옷 컬러랑 맞는 모자를 가져가셔야 되는데요. 모자 같은 경우에 내가 만약에 청바지 같은 거 위주로 입는다 한다면 캡도 좋지만 저처럼 원피스 위주로 입는다 하신다면 햇이 이쁩니다. feminine한 무드랑 원피스랑도 잘 맞고 또 안 쓸 때 가방 같은 데 이렇게 우겨넣기가 좋거든요. 캡은 잘 안 들어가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모자, 여기저기 그냥 제가 서핑하다 찾은 모자인데 르니의 버킷 모자. 네, 색상도 아이보리라 시원해 보이죠? 근데 분위기가 굉장히 내추럴, 자연 친화적 이래서 여행 갈 때 쓰기 딱이다. 바닷가에 써도 되게 예쁠 것 같고 해가 막 엄청 잘 가려질 것 같진 않지만 디자인이 마음에 쏙 드네요. 다음은 주얼리인데요. 주얼리, 저는 옷은 진짜 적게 가져가고 주얼리 많이 가져갑니다. 근데 또 분실 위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비싸지 않은 걸로 뭐 아크릴 반지나 나무 반지 아니면 이런 목걸이나 뭐 귀걸이 이렇게 가져가는데 개인적으로 또 얇은 팔찌 가져가는 것도 선호해요. 잃어버릴 확률이 귀걸이보다는 적거든요. 이런 팔찌도 좋습니다. 실버에다가 블루 에나멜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 시원해 보이고 여름에 착용하기 좋아요. 곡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막 격식 있는 옷보다는 여행할 때 착용하기 좋습니다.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얘가 진짜 제가 오래 찾는데 도금이 잘 안 벗겨지더라고요. 부담 없고 잘 때도 낄 수 있고 샤워할 때도 낄 수 있고. 근데 얇은 것들은 팔찌 계속 차고 있어도 불편함이 없어요. 두꺼운 건 좀 불편할 수 있는데 그래서 바닷가 여행 가시거나 여름 팔찌 뭐 사지? 하시는 분들 추천드릴게요. 네, 바닷가 얘기 나왔으니까 조금 바닷가로 한번 쭉 가볼게요. 국내 여행 한다면 바닷가 많이 가요. 막 돌아다니거나 사람 많은 걸 정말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냥 바다가 보이는 그런 데 펜션을 잡고 그 바다만 보이면 돼요. 노트북 딱 하거나 뭐 책 읽거나 이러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만난 유튜브 분도 저랑 똑같이 그렇게 하신다고 해서 정말 깜짝 놀랐는데 아무튼 바다 가신다면 여러분 블루 계열이 들어간 옷을 꼭 하나 챙겨가세요. 블루색이 들어간 스트라이프도 되게 좋고 나 이런 거 없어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가지고 계실 거 청바지. 여러분 청바지 다 가지고 계시죠? 얇거나 시원해 보이는 아이스 색상의 청바지 좋습니다.
청바지 위에다가는 셔츠 한번 입고 가보세요. 티 입으면 너무 too much 캐주얼. 티 대신에 셔츠나 아니면 밝은색 자켓 이렇게만 사실 입고 가도 너무 좋지만 좀 더 사진 찍고 이제 옷 잘 입어 보이고 싶다 한다면 블루톤의 스카프, 청바지나 청치마에 싹 둘러보세요. 그냥 두르기만 해도 예뻐요. 근데 또 허리춤에 벨트처럼 해보면 예쁩니다. 단색깔도 있고 파스텔 톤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단색깔. 전 조금 진한 색이 좋아서 이 색상 많이 쓰는데 여행 갈 때 스카프 챙기면 좋은 게 사진이 진짜 이쁘게 나오거든요. 또 요거는 염색이 천연 염색이라 여행 가면 우리 사진 많이 찍잖아요. 사진 찍을 때만이라도 싹 두르고 찍어보세요. 그럼 얼굴 되게 살아요. 여름에는 밀짚 모자, 이런 가벼운 스카프, 액세서리로 딱이다. 여러분들 또 바다 갈 때 신발 중요하잖아요. 뭐 신으세요? 저는 모래사장에 꼭 들어가요. 꼭 발을 적셔줘야 돼. 그래서 슬리퍼를 가져가는데 슬리퍼가 많긴 한데 또 며칠 전에 하나 샀어요. 요거는 내돈내산 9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슬리퍼가 되게 안 예쁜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 슬리퍼 예쁜 거 찾기 힘든 거 아시죠? 은근히 힘들어. 이쁜데 편한 거. 요거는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굽이. 그래서 여행 갈 때 편하게 신을 수 있을까 하고 샀어요. 플립플랍 거였던 것 같고 반짝반짝여요. 그래서 스타일이 있어 보이는데 블랙색이라서 코디를 안 타. 뭐 치마랑 입어도 예쁜데 그냥 청바지 청치마랑 입어도 예뻐요. 그리고 찍찍이로 이제 발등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이뻐가지고 색상이 세 가지 컬러나 있는데 어차피 얘는 반짝반짝이기 때문에 컬러 있는 것보다 그냥 블랙으로 사줬어요. 바다에서는 요런 슬리퍼가 딱이죠. 바다보다 산에 많이 가시는 분들은 코디랑 신발 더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저도 계곡에서 어렸을 때 놀다가 슬리퍼가 벗겨지고 잃어버리고 발도 막 그 돌 같은데 쪄서 다치고 이랬던 것 같아요. 계곡에 운동화 신고 들어가긴 좀 그러니까 발목을 채울 수 있는 샌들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옷 같은 경우에 산에 갈 때는 기능성 티셔츠에 레깅스, 긴 바지 입어주는 게 좋겠죠? 그러면서도 흡수 잘 되는 가벼운 옷. 가방은 백팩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트레이닝 팬츠랑 백팩은 방금 소개를 했으니까 패스할게요. 상의는 내가 면티를 입고 간다 한다면 어때요? 면은 뭔가 땀 흡수는 잘 되는 것 같지만 무거워지고 증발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땀 흡수 잘 되는 기능성 티가 더 좋습니다. 어디 거 사요 한다면 뭐 마무트 티나 나이키 티 괜찮고 자외선 차단까지 중요해요 하시는 분들은 파타고니아 티 괜찮습니다. 네, 파타고니아는 냉간 기술. 또 요거를 중요시하는 브랜드고 친환경적인 것도 있으니까 산에 가실 분들은 파타고니아 티셔츠 추천드릴게요. 네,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데요. 오랜만에 저도 이제 해외로 나가려고 하니까 옷 고르는 것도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제 짐을 꾸릴 겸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제가 한 10년 동안 여행 3, 4번밖에 못 갔더라고요. 되짚어 보니까 뭐 그렇게 바쁘다고 내가 이렇게 못 놀았지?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노력해가지고 반년에 한 번 여행 가야겠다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미루면 없어요. 미루는 건 없다. 내년에 해야지, 내년에 가야지 하다가 늙어서 그냥 죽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좀 미루지 않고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거 좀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행을 떠나시건 떠나지 않으시건 모두 즐거운 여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전 다음에 찾아뵐게요.